후보자가 후보직을 사퇴했습니다. 후보자는 마음 아팠을 국민들께 그리고 기회를 주신 이재명 대통령님께 그리고 함께 고락을 해온 민주당의 많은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부담을 드렸다는 말씀을 남겼습니다. 그리고 더 성찰하겠다는 고백과 사과도 함께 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강선우 후보자의 결단을 존중합니다. 예, 뭐 한두 가지 정도 질문, 자진 사퇴의 배경과 관련되어서는 저는 조금 제가 그 강선우 후보자의 글을 조금 앞에 인용을 했습니다. 저희도 강선우 후보자로부터 따로 뭐 연락을 받거나 한 것은 아니고 방금 전에 여기 계신 기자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SNS였나요? 를 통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 마음들을 다 존중하고 그리고 그 마음들이 그 결단의 배경일 것으로 짐작하고 있습니다.
대변인, 그 강선우 후보자 사퇴 글 보면 보좌진에 대한 사과나 이런 언급은 없는데요. 이 부분은 좀 어떻게?
저는 거기에 글을 좀 보면서 여러 가지 국민들과 그리고 또 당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있는 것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강선우 후보자
그리고 이미 그런 마음들에 대해서는 지난 인사청문 기간 동안에도 수차에 걸쳐서 그 상처에 대해서는 사과를 해왔던 후보자의 마음도 함께 여기 계신 언론인 여러분들도 지켜보시고 헤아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당과 어떤 협의, 사전 합의가 아예 없었던 건가요?
예, 저는 아마 여러 상황들에 대해서 그 지난 그 인사청문 보고서를 재송부한 요청한 이후에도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아마 본인이 여러 가지 상황을 보고 이런 결단을 내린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당도 그 마음에 대해서 더 여러 가지 사족 달지 않고 존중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저번에 우상호 정무수석 관련해서 당 원내지도부에 뜻이 강했다고 강 후보자를 방해하는데 라고 하셨는데 그런 원내지도부 생각도 변함없는 건가요?
뭐 이미 오늘 결과 조금 전에 사퇴의 마음을 표현하셨기 때문에 또 지난 시간들을 하나하나 복귀하는 거나 그런 과정들에 대해서 마음 얘기하는 건 좀 적절치 않아 보이고요. 지금은 오롯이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본인이 결단한 부분들을 존중하는 게 후보자에 대한 또 저희 함께 고락을 해왔던 또 많은 의원들과 당의 예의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예, 이번 기회에 그런 보좌진들의 처우 개선이라든지 여러 가지 여건 개선을 위해서 노력한다고 김병기 대표도 하셨는데요. 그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설 건지 궁금합니다.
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 사안과는 별개로 그동안 오랫동안 필요했던 사안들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김병기 원내대표님이 지난번에도 만나셨을 때 별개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개선을 약속을 하셨고 그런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진행되어 나갈 겁니다. 또 저 또한 개인적으로 봐도 뭐 그런 문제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왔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와는 별개의 사안으로 진행해 나가겠다라는 약속도 드리겠습니다.
그러면 이제 당시 여가부 장관 후보자를 추천하는 과정이 들어가는 거죠. 시작이 되는 거예요.
뭐 그런 뭐 원론적인 얘기니까요. 예, 뭐 제가 뭐 이 자리에서 더 길게 말씀드릴 사안은 아닌 것 같습니다.
아까 당과 사전협의 없었다고 했는데 문금주 원내대변인께서 아까 의총 끝나고도 말씀하셨는데 의총에서는 아예 관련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.
예, 아시는 것처럼 오늘 의총이 짧게 끝났습니다. 그래서 문금주 대변인이 얘기하신 것처럼 뭐 오늘 본회의와 그리고 8월 4일 뭐 또 본회의 그리고 뭐 내일 있을 수해복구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눴기 때문에 특별히 그와 관련돼서는 뭐 별다른 논의가 있지 않았습니다.
강 후보자 사퇴가 결단을 내리시기 전까지 민주당 지도부나 이런 데에서 좀 보좌진 각식을 조금 너무 경시하는 거 아니냐는 지적이 당 바깥은 물론이고 당 내에서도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원내지도부가 따로 언급하지 않고 넘어간 건지요.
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부분에 대한 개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또 별도로 계속적으로 우리 보좌진들과 함께 대화하면서 또 필요한 조치들을 해나갈 것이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함께 당을 구성하고 있는 많은 당직자 여러분들도 계시고 또 당원 동지 여러분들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어떻게 더 좋아질 것인지 개선할 건지는 또 오늘과는 좀 다른 차원에서의 계속 노력해 나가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